안녕하세요, 디엠입니다. 지금 보시는 영상은 코로나 터지기 전에 찍었던 영상입니다. 이렇게 크락션 소리도 많이 났던 다낭인데 이 영상은 시크로를 탔을 때 영상입니다. 이렇게 오토바이도 많고 관광버스도 많았는데 지금은 어떤 모습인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는 다낭에서 넓으면서도 차가 가장 많이 막히는 용다리 도로입니다. 다낭의 랜드마크이기도 하고 다낭에 새벽에 도착하면은 호텔로 가기 위해서는 무조건 지나야 되는 도로이기 때문에 가장 막히는 도로인데도 지금은 차가 많이 없습니다. 오늘은 한국 관광객들한테 명소로 유명했던 한시장과 다낭 대성당을 보여드리겠습니다. 현재 상가들은 이렇게 다 문을 닫은 상황입니다. 여기가 한시장입니다. 이제 도착했습니다. 이랬던 한시장이 이렇게 변했습니다. 지금 이쪽은 한국 사람 한 10명 중에 6분은 다 왔었을 거예요. 지금 보이시는 쪽 여기가 다 상가인데 여기 굉장히 비싼 곳이에요. 위치상으로 관광객이 항상 많기 때문에 시장이라기보다는 관광객 상대로 이제 관광 상품을 파는 곳이죠. 다른 시장들은 지금 영업을 하는데 여기 한시장은 지금 영업을 중단한 상태예요. 이쪽으로 조금만 걸어가면은 이제 콩카페입니다. 여기가. 여기도 hot place였죠. 한국 사람들 많이 왔을 때는 한 진짜 20분, 30분은 줄 서야지 먹을 수 있었던 곳이에요. 어쩌다 이리 됐지. 지금 거리두기 기간이 2주였는데 2주가 지나고 나서 지금 추가로 연장이 됐어요. 2주가. 그래갖고 오늘이면은 격리가 원래 해제되는 날인데 정부에서는 확진자가 추가되지 않는 0명의 상태에서 2주가 지나야지 거리두기를 해제한다는 통보가 있었습니다. 지금 사실상 언제까지 이렇게 될지는 모르겠어요. 한 명, 두 명 나오다가 안 나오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카운트가 들어가니까 어제 0명이었다가 오늘 다시 1명 되면서 오늘부터 다시 14일 또 연장입니다. 지금 코로나 때문에 추가된 사항이 있어요. 그전에는 시장 가는 거는 이제 상관없이 갔었는데 확진자가 시장을 갔다 왔다는 게 알려지면서 요즘에는 관리소라던가 아니면은 동사무소 같은 데 가서 시장 방문증을 받아와야 돼요.
이게 있어야지만 들어갈 수가 있고, 들어가기 전에 그 시장 방문증에다가 내 개인정보를 다 써야지 출입이 가능해요. 열 체크하고. 여기가 다낭 대성당이에요. 여기서도 사람들 인생샷 찍겠다고 다 줄 서갖고 막 사람들 안 나올 때까지 옆에 사람들 안 나오게 기다렸다가 막 사진 찍고 했었는데 지금은 사람이 한 명도 없습니다. 여기는 지금 또 다른 시장인데 나온 김에 시장 좀 봐서 들어갈게요. 장 보는 영상이 두 개가 있는데 너무 앵글이 안 좋아서 보고 싶다는 분들 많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그냥 고기만 간단하게 살 거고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생겼어요. 이쪽 야채 코너 지나서 안쪽으로 들어가면은 여기는 조금 더 커요. 다른 데보다. 고기는 아침에 와서 사야 되겠네요. 너무 상태가 안 좋아서. 베트남은 아침에 고기를 어떻게 구해오는 건지는 모르겠는데 딱 살 만큼만 뛰어와서 그거를 딱 팔면은 문을 닫는 구조라서 오후에 오면은 고기가 조금 안 좋아요.
메추리도 있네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 안녕.